월곡역 사 번 출구입니다. 아, 날이 엄청 춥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가지고 양호하다는 점. 잠깐만, 이거 햇살이 따뜻하네. 엄청 추울 줄 알고 엄청 껴입었는데. 뒤에 보이는 것 월곡역 사 번 출구입니다. 월곡역은 육 호선에 있어요. 사 번 출구 딱 나오면은 저기 보이죠? 바로 저기입니다. 이번 주 제가 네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 이곳의 이름은 영광정보통신이에요. 또 매니아들은 어이구, 앰뷸런스 막 지나가고 바로 옆에 차들도 엄청 많고 여기 복잡하구만. 제가 이곳은 제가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왔던 기억이 좀 있는데, 아, 너무 복잡하네. 여기가 좀 구석으로 좀 빠져야겠네. 어, 제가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한번 방문을 했었습니다. 어, 여기도 나름 예, 로또 명당이라고 하는데 요 근래 좀 조용했어요. 예, 그리고 가끔씩 뜬금포로 좀 보이긴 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고, 여러분들도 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어, 조금 생소한 곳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일 등이 열 번, 이 등이 사십삼 번 됐습니다. 뭐 이 정도면 나름 이렇게 저도 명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 잠깐만, 이거 바깥에 오래 있다 보니까 자꾸 이게 슬슬 추워지네. 아, 계속 내가 실내에 있어서 그랬나 보네. 가장 최근은 언젠지 모르겠는데 좀 가장 최근에 이 등 이상이 좀 됐으면 앞에 좀 붙여 있을 건데, 아무튼 이번 주 제가 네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 자, 월곡역 사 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자, 영광정보통신 들어가서 기가 막힌 일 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서 가장 최근 거를 좀 찾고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천칠십삼 회 때 여기가 일 등 됐네요. 자, 이십사억. 천칠십삼 회면은 구십구 회니까 조금 되긴 했는데, 자, 이것도 뭐 토탈적으로 봤을 때 조금 알아주는 로또 명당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조용하고 가볼게요. 여기 조용한 곳이 어디 있을까? <laughs> 어우, 너무 춥네요. 에휴, 밖에 한 십 분 정도 있으니까 <laughs> 아이고, 손이 엄청 시렵네. 추운 날씨긴 추운 날씨네요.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천구십구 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햇살이 참 따갑죠? 햇볕 있는 데 있으면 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우, 이번 주 제가 네 번째로 선택한 곳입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도 뭐 로또를 조금 어느 정도 내가 명당 좀 안다, 어, 뭐 이러시는 분들은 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로또 명당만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있는 건 아닌 거, 자, 잘 알고 계시죠? 명당 이런 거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냥 집 앞에 가가지고 천 원 사가지고 당첨이 되면 그곳이 명당 아닙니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저처럼 이렇게 발품 팔아가지고 어, 로또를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다 보면은 아이고, 어, 좋은 결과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지만 그래도 나는 로또 명당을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참고만 좀 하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자, 위치 같은 것도 제가 어느 정도 조금 설명을 해드리죠. 알아서 잘 찾아가실 거라고 어, 생각을 하고, 정 모르시면은 뭐 그 매장에다 전화해가지고 거기 어디예요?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고. <laughs> 그래서 찾아가시면 되고, 이번 주 여러분들 이제 슬슬 지금쯤이면 번호를 조금 생각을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자, 이번 주 왜 이렇게 그 국구수가 자꾸 이렇게 신경이 쓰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구십구 회라서 그런가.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 예, 팔십팔 회 때 팔구수나 팔이 좀 나왔는지 확인해보고, 자, 칠십칠 회 때 칠이 좀 나왔네 확인해보고, 나온 적도 있고 안 나온 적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예, 제가 보니까 로또 번호 어떤 게 나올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냥 내 운에 맡기고 내 촉에 맡겨가지고 그냥 마킹하는 거지 뭐. 어? 수동이 간간히 나오긴 하지만 어, 확실히 자동 비율이 확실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은, 자, 수동도 수동이지만은 요즘 대세는 자동이다 <laughs> 라고 생각이 드는데, 정말 능력자분들은 자, 수동으로 잘 때려 맞히신다는 거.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제외수를 많이 뽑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절대 일 등 번호가 안 나와. 여러분들께서 제 자동용지 보시고 그 번호 중에 좀 웬만하면 걸르세요. 예, 그리고 좀 잘 안 나왔던 숫자를 좀 챙기든지, 아, 여러분들이 필 꽂히는 숫자 좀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다음 주에 농협 본점 가야지. 이제 연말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번 주 또 크리스마스고 아주 큰 대단한 선물이 저희한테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이브가 일요일인데 크리스마스에 쏘아리 질러 한번 해야 되나? 뭐 일 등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안 바란다는 건 솔직히 그 거짓말이고 <laughs> 아, 바라긴 하는데 확률이 확실히 떨어지니까, 자, 이 등 <laughs> 이 등이라도 지금 하나 좀 나와야 될 텐데 뭐 기다려보죠. 언젠간 저한테도 행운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 오 일 근무 이거 이번 주 제가 잘 선택을 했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날은 기가 막히게 잡았네. 자, 이번 주 내동 지금 굉장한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생할 때 이렇게 대박이 터지는 거지. 아, 그런 조금 긍정적인 생각을. <laughs> 로또 천구십구 회입니다. 월곡역 영광정보통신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카트! 어휴, 저 갈수록 추워지네요. 이거 슬슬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바깥에 있다 보니까 손도 얼고, 자, 이제 추워지고 있습니다. 어, 이거 번호 보는 것도 이거 쉽지가 않겠구만. 삼 연번이나 뭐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아, 요즘 제가 저 뜬금포로 간 데에서 지금 사 등이 좀 나오죠. 자, 오늘도 여기 지금 뜬금포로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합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고, 잠깐만, 이렇게 설레발치는 것이 이번 주 또 꽝 아닌가 모르겠네. 아유, 잠깐만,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안 돼. 어, 자, 난 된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자, 삼연번이나 뭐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조금 애매하다, 이런 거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어, 늘 그렇지만은 제가 뭐 알고 보는 건 아닙니다. 개뿔 몰라요. 그냥 삼연번만 찾아보는 거예요. 어, 제가 항상 이렇게 보는데 어, 이 조합 괜찮다 이러면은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 뭐 어떤 조합인지 얘기를 못 하겠어. 자, 두 번째 장에 삼연번이 보입니다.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아, 나 진짜. 자, 그리고 마지막에 조금 특이한 조합이 하나 있네요. 십칠 번, 그 다음에 이십이, 이십삼, 그 다음에 삼십이, 삼십삼, 그 다음에 사십이. 잠깐만, 이거 이 구수가 세 개나 나오고 삼 구수 두 개 나오고, 어? 이거 좀 특이한데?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자, 안 나옵니다. <laughs> 아니, 또 몰라 이것도. 아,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 거 자동 번호랑 지금 똑같이 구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매를 해라 마라 뭐 이런 거, 이런 얘기를 뭐 굳이 해봤자 여러분들은 뭐 알아서 하실 거고, 제발 제 거랑 똑같이 사가지고 후회나 원망 그리고 쌍욕 막 이런 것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선택은 본인의 몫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 벌써 사 일째가 다가왔네요. 자, 내일이면 주 오 일 근무 마지막 날. 자, 내일은 잠깐만 어디 갈까? 내일도 추울 텐데. 아, 한번 좀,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예, 주 오 일 근무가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laughs> 아, 돌아다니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 이번 주는 날씨 때문에 조금 힘드네. 자, 그래도 일 등이 된다면이야 뭐 뭐든 하겠죠. 예. 여러분들 제 자동 번호에서 좀, 어, 괜찮은 번호 뽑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 내일은 잠깐만 어디 갈지 조금 생각을 해보고요. 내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